자, 그럼 본격적으로 중국 타오바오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륙, 이 없는 물건이 없는 곳이죠. 이 타오바오, 국내 분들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중국 사이트 중에 한 곳인데요. 어, 가장 먼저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는 이곳의 팁입니다. 팁 가장 먼저, 바로 판매자 신용도가 됩니다. 물건이 아주 많은 만큼 판매자도 엄청나게 많아요. 중국 인구가 또 어마어마하죠. 이 사람들만큼 등급도 쫙 다 차등이 되어 있는데 판매자 신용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실제로 중국에서는 이 타오바오 아이디, 판매자 아이디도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어떻게 되는지 하트 하나부터 황금관 다섯 개까지 쭉 나눠져 있습니다. 하트 판매자들은 웬만해서는 구매를 여러분들 조금 안 하시는 걸 제가 좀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 물건 판매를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판매자의 이 신용도를 아직 이 보증하기는 조금 일러요. 어, 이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여러분들이 물건을 구매해야 된다 라고 한다면 다이아몬드 네 개 이상부터 요 밑으로 어, 구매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물건을 구매하게 되면은 판매자 정보가 쭉 이렇게 뜹니다. 판매자 정보에서 보시게 되면은 뭐 가게 이름, 판매자 신용도, 주인, 실시간 응대, 뭐 자질 해가지고 쭉 나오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딱 두 가지예요. 먼저 말씀드렸던, 그렇죠, 바로 판매자 신용도 왕관 하나죠. 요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요. 왕관 하나 신용도를 받고 밑에 보시면은 실시간 응대 물방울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불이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인데 꺼지면 회색으로 바뀌게 되죠. 실시간 응대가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어, 아마존에서 여러분들 뭐 알고 있는 이십사 시간 라이브 채팅이 있잖아요. 그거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일하다고 보면 되는데 어, 미국 아마존이랑 좀 다르게 이제 타오바오 같은 경우는 영어가 되는 사람들이 흔치 않아요. 영어가 이제 되지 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중국어를 조금 하시면 상당히 좋죠. 왜냐? 어, 다른 곳과 다르게 이 타오바오 같은 경우는 뭐가 되냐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물건을 좀 도매로 뛰어야 돼요. 음, 많이 뛰고 싶다. 한 백 개, 막 이백 개 이렇게 뛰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실시간 응대 들어가셔가지고 에누리가 가능합니다. 신기하죠? 어, 에누리가 가능해요. 판매자와 얘기해서 내가 네 물건을 뭐 백 개, 이백 개 이렇게 대량으로 사고 나중에 또 더 추가 구매할 의사가 있다. 그렇게 하면은 얼마까지 좀 깎아줄 수 있냐라고 한다면은 이 판매자와 어, 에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신기하죠? 뭘 하셔야겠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제 중국어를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대륙의 언어, 중국어 좀 대세니까 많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물건 검색을 만약에 하셔가지고 나오게 된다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금액이 상당히 싸죠. 뭐 일 점 육 위안, 뭐 가방 같은 경우는 삼십오 위안 정도가 되는데 아주 저렴합니다. 여기서 보실 건, 그렇죠? 구매 인원이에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옆에 빨간색 박스로 제가 해놨습니다. 이 위 상품을 구매한 사람이 몇 명이다? 그렇죠? 이렇게 어, 몇 명이 구매를 했다라는 거고, 누르고 들어가 보면요, 어, 후기들 쫙 다 안내가 나오기 때문에 후기 평이 괜찮은지 한번 번역기 돌리셔가지고 아니면 별점을 보시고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팁은 끝났고요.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바로 구매 방법, 회원가입 먼저 해야겠죠? 타오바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오바오 사이트로 넘어왔습니다. 자, 타오바오 사이트 쭉 보게 되면은 어, 그쵸? 어, 한국어가 막 보이죠? 어떻게 했다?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을 해가지고 번역기를 쫙 다 돌려놓은 상태입니다. 어, 번역이 이게 뭐 완벽하게 되진 않죠. 완벽하게 되진 않지만 여러분들 물건 구매함에 있어서 필요한 정도의 번역은 다 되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말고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는 먼저 회원 가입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인 페이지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사람 표시 이렇게 되어 있죠. 사람 표시 눌러주게 되면은 바로 뭐가 나온다? 로그인 창이 나오게 됩니다. 로그인 창 하단에 보시게 되면요, 무료 회원 가입이라고 있어요. 우리 본격적으로 회원 가입 진행을 해 볼게요. 회원 가입을 누르게 되면은 가장 먼저 이제 뭐 동의 계약, 여러분들 약관 동의 이런 게 있죠. 이 내용이랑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관 동의 눌러주시게 되면요, 물어보는 게 휴대폰 전화번호 한국으로 뜨게 됩니다. 공공팔이 국가번호가 자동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공일공에서 공을 빼고 팔이가 붙었으면 십에 뭐뭐뭐뭐에 뭐뭐뭐뭐 이렇게 쫙 다 넣어주시고 슬라이드를 옆으로 쭉 드래그 해 주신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은 또 신기한 게 하나 나옵니다. 바로 이런 게 나와요. 저희 처음에 많이 헤맸습니다. 이 도대체 뭔가 해서 딱 보니까 자, 요, 요 한문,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한문 있죠? 요거랑 똑같이 쓰여져 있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요게 하는 게 예전에는 우리가 무슨 문자로 해가지고 동일하게 썼었는데 자동 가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하는 거죠. 자동 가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거 동일하게 어, 여기서 쭉 찾아보면 여기 있죠? 요거를 딱 클릭을 밑에서 해주게 되면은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요 다음 과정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전화번호하고 checksum 버튼이 나오죠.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바로 문자가 이렇게 갈 거예요. 문자가 쭉 오게 되면은 나와 있는 여섯 자리 숫자가 있습니다. 이 여섯 자리 숫자를 어디 넣어주면 된다? 그렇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중국어로 문자가 여러 개가 들어올 겁니다. 한 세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들어올 건데 여기서 딱 찾으실 거는 요 여섯 자리 숫자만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숫자 넣으시고 오케이 버튼 누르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오는 게 비밀번호 사용하실 거, 비밀번호 여러분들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로그인 암호 써주시고 아이디로 쓸 거 여러분들 작성을 해주시면은 회원 가입은 어떻게 된다? 이제 완료가 되는 거예요. 아주 뭐 손쉽게 회원 가입이 완료가 되었죠.
회원가입을 이제 끝났는데 중국 시장이다 보니까 언어도 좀 어렵고 상품을 이제 뭐 검색을 영문 또는 중문으로 해야 되는데 도대체 뭐가 좋은지 잘 몰라요. 무턱대고 사기는 또 겁이 나고 그럴 땐 어떻게 된다? 그렇죠. 해외 직구를 할 때 여러분들 가장 이 정보력이 중요합니다. 정보력이 가장 중요한데 자, 앞에 주소가 나와 있죠. 몰테일 스토리 네이버 저희 카페입니다. 네이버 카페 몰테일 스토리에 오시게 되면은 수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몰테일 스토리 쭉 가보시면 왕초보 중국 구매라는 메뉴가 있어요. 중국 구매, 뭐 중국 추천 아이템, 타오바오 추천 아이템 뭐 쭉 나오게 되죠. 여기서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쭉 판매 글들이 이제, 아, 판매 글들이 아니라 이 구매를 이제 하셨던 후기 글들이 쫙 나옵니다. 어떤 거 뭐 추천하는 사람들, 뭐 이건 가, 이건 사지 마세요. 이 안내들이 쭉 나오니까 이거를 쭉 보시게 되면은 어, 해외 직구는 내가 눈으로 보고 만져보지 못하고 구매를 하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다? 누군가 먼저 걸었던 길을 걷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먼저 구매하셨던 분들의 이야기, 요 사진이랑 후기들을 보시고 구매를 한번 해볼 텐데, 자, 아, 요게 이제 좀 땡겨요. 성인용 킥보드. 요즘에 이제 뭐 희한한 것들 많죠. 어, 전동으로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들, 그런 것들 좀 많은데, 뭐 방송에서도 많이 노출이 되는데 킥보드들 상당히 많이 타시더라고요. 요즘 타시는 킥보드들, 그리고 예전에 이제 우리 초등학교 때 탔던 그런 킥보드가 아니라 어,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성인용 킥보드 얼마에 구매가, 어, 판매가 되고 있어서 얼마에 살 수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고 들어가 보게 되면요. 요 사양 같은 거랑 밑에 보시게 되면 유알엘이 쫙 다 나와 있죠. 이 유알엘이 바로 뭐다? 이 물건을 판매하는 파, 아, 타오바오 판매자 이 상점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여러분들 유알엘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 스펙이 상당히 괜찮네요. 바퀴도 깔끔하고 폭도 크고요. 요거 한번 하단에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타오바오로 바로 넘어가지게 됩니다. 타오바오 보시게 되면은 프로모션 이제 뭐 가격이 나오죠. 어, 지금 뭐 다 한국어로 번역을 제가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보게 되면은 이 가격이 지금 얼마인지 나오고, 이게 중요해요. 잘 봐보시면은 색상 카테고리 이렇게 쭉 다 나옵니다. 옵션 선택 부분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어떤 애들은 조금 더 이제 누르면은 달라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옵션마다 금액은 달라집니다. 얘를 눌러주게 되면 금액이 바뀔 거예요. 음, 금액이 바뀌는 거 여러분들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옵션 선택해 주는 겁니다. 옵션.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뭐 수량, 수량은 당연히 아시죠? 수량 몇 개 할 건지 요 확인해 주시고 바로 어디? 장바구니에 담기, 장바구니에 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됩니다. 장바구니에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제가 물건을 두 가지를 넣어왔어요. 두 가지를. 일단은 어, 아까 봤던 바로 킥보드 두 개를 넣었는데 금액이 조금 다르죠? 하나는 이제 뭐 조금 더 좋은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두 가지를 한번 넣어봤는데 쭉 보시게 되면은 뭐 수량이 얼마인지 금액이 얼마인지 쭉 다 나오죠? 옆에 보시면은 장착해가지고 진행하는 겁니다. 이제 결제를 한번 진행을 한번 하는 거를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먼저 주소를 넣으셔야 돼요. 주소를 넣으셔야 되는데 어, 타오바오 같은 경우 이 한국으로 직배송해주지 않는 판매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면 된다? 그렇죠. 어, 배대지, 몰테일 배대지를 거치면 됩니다. 이 주소들이 나오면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어디? 몰테일에 들어가셔가지고 중국 주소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중국 주소 이제 하단에 나오게 됩니다. 요 내용들 고스란히 다 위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요 주소 빠짐없이 쫙 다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들어가게 되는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주소에 들어갈 때 샵하고 수, 어, 영문 그 다음에 숫자 들어가는 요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들 바로 개인 사소한 번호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요거는 꼭 여러분들 작성했는지 여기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단에서 진행하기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요. 주문 제출 나오죠? 여기서 이제 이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하단에 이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주문 제출 눌러주게 되면은 카드 결제하는 거예요. 카드 결제. 딱 봐도 아시겠죠? 딱 봐도 비자 마스터. 우리는 거의 대부분 비자나 마스터 카드를 사용하실 겁니다. 비자 마스터 카드 상단에 눌러주시게 되면요. 눌러주고 Continue 눌러주게 되면요. 자, 카드 번호, 소지자명, 유효기간, 보안코드 쭉쭉쭉쭉쭉 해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나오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상단에 이제 이름, 영문으로 써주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하신 게 어, 미국 사이트 같은 경우는 카드 이 이름에다가 띄어쓰기를 안 해도 그냥 인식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중국 사이트, 이 타오바오 같은 경우 제가 저번에 띄어쓰기를 안 했더니 또 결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게 자꾸 왜 안 되나 했더니 카드랑 똑같이 이름을 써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그거 꼭 여러분 팁으로 알고 계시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신용카드 청구지 주소죠. 어, 미국에서 뭐 직구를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빌링 어드레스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뭐 일종의 어, 보안의 개념이다. 보안의 개념이다 라고 나오는데 그냥 물건 받는 주소, 배송 대행지 주소랑 동일하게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쫙 다 넣어주고 하단에 입금 확인 보이시나요? 그쵸? 요거를 눌러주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결제가 완료가 됩니다. 타오바오에서 물건 구매하신 다음에 어, 이 배대지까지 가는 데까지 어렵지가 않죠. 어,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요. 물건을 구매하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뭐다? 그쵸?
이 가짜 상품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있을 수가 있으니까 웬만해서는, 웬만하셔서는 여러분들 네이버 카페, 몰테일 스토리 카페에서 구매 후기들을 많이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물건 구매는 이제 완료를 했고요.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하셔야 될 게, 그렇죠. 물건을 배송 대행지로 보냈기 때문에 배송 신청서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타오바오에서 물건 구매하는 거 아주 쉽게 해봤고, 이제 내가 구매한 물건을 바로 배송 신청서를 작성하는 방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주문한 물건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타오바오에 오셔가지고 로그인을 딱 하시게 되면요. 숫자가 나오죠. 제가 이제 구매한 물건 뭐 진행 단계 이런 건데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은 쭉 나오게 됩니다. 구매한 물건들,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금액들, 수량, 그 다음에 총 얼마가 나왔는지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상단에 나오는 번호가 있죠. 요 번호가 바로 주문 번호, 그렇죠. 오더 넘버, 주문 번호라고 보시면 되고, 옆에 쭉 보시게 되면은 물류 참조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해놨죠. 물류, 한문을 좀 크게 해놨습니다. 물류, 그렇죠. 물류, 택배입니다. 택배. 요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뭘 확인할 수 있냐면은 운송장 번호, 그다음에 뭐, 어, 내 물건 조회, 이렇게 해서 어디로 이제 이동이 됐는지 한번 보여줄 텐데, 보게 되면요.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제 물건이 어떻게 이동이 됐는지 요걸 볼 수 있어요. 뭐, 어, 중국 주소가 자꾸 나오니까 뭐 어딘지 잘 모르죠. 정확하게 이제 뭐 좀 가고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고, 밑에 보시면 운송장 번호 해가지고 여러분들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내용을 이제 페이지 켜놓고 다른 페이지에, 그렇죠. 바로 몰테일에 오시는 거예요. 몰테일에 오시게 되면은 상단에 배송 신청서 작성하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송 신청서 작성하기 눌러주시게 되면은 중국, 그 다음에 항공으로 하시면 되겠죠. 물건이 상당히 무겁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뭘 하시면 된다? 아, 그렇죠. 배로 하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아까 방금 물건을 보여드린 거는 의류나 이제 아, 에코백 정도가 되죠. 한 오 킬로그램 미만이기 때문에, 가벼운 애들이기 때문에 배를 타는 것보다는 어떻게? 그렇죠. 항공으로 오는 게 좋습니다. 배를 태울 정도가 된다면 거의 한 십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뭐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등치 나간 애들, 요 정도 되는 애들은 배로 어, 운반을 해 보시는 게 훨씬 더 배송비가 저렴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배송 신청서에서 필요한 내용들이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할게요. 우리가 타오바오에서 아까 봤던 내용이죠. 그 숫자 이제 나오는 거 내 물건 구매 내역 한번 확인하는 거였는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주문번호가 상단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주문번호는 어디로 오면 돼요? 그렇죠. 가장 위에 물어보는, 배송 신청서에서 가장 먼저 물어보는 주문번호. 그 다음에 트래킹 넘버 같은 경우는 어디 있었어요? 그렇죠? 아까 물류 옆에 이제 메뉴가 있었죠. 그 물류를 넣어주고 이제 보이는 트래킹 번호. 쇼핑몰 유알엘은 당연히 어디입니까? 그렇죠. 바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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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타오바오 점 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상단에 문의 세 가지를 채워주시고요.
채워졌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요 내용을 고스란히 두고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셔야 되는 거, 그렇죠? 어, 상품 이미지를 등록을 해 주셔야 돼요. 상품이 지금 요 네 가지가 하나의 번호로 같이 오기 때문에 상품 네 가지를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되는데, 대표적으로 제일 위에 상품 하나, 한 가지만 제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명, 주, 어, 브랜드, 품목, 단가, 수량, 트래킹 넘버, 제품 유알엘, 제품 색상, 제품 사이즈, 판매자 아이디 이렇게 나오게 되죠. 여러분들 요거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전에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상품명, 브랜드 보게 되면은 어, 어느 나라나 보시게 되면요, 상품 사진 옆에 나오는 요 듀트라고 나오는 게 있죠. 바로 뭐다? 그렇죠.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브랜드가 가장 먼저 나오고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은 전부 다 어떻게 해주시면 된다? 어, 상품명으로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나눈 것처럼 이렇게 쭉 한번 나눠드렸어요. 브랜드의 듀트. 그쵸? 맨 앞에 나왔던 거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품목 같은 경우는 상세 분류가 나와 있을 겁니다. 품목을 나눠주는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 뭐 때문에? 그렇죠. 이 품목 또한 동일해요. 관세는 품목마다 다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매한 물건 상세하게 넣어주면 되고, 단가, 수량, 트래킹 넘버, 판매자 아이디 쭉 나와 있고, 제품 색상에 혹시 표기가 되어 있다, 뭐 표기가 되어 있지 않다, 그럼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은 눈에 보이는 색상으로 써주시면 되고, 의류 같은 경우는 제품 사이즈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총 네 개의 상품을 넣어주시고 하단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소비세, 현지 배송비, 할인받은 금액, 요 금액이 이제 추가적으로 또 나옵니다. 혹시나 이제 뭐 배송비가 들었다, 아니면 뭐 할인받은 금액이 있다, 세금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여기 작성을 해 주시면 되고요. 밑에 보시면은 그렇죠. 어, 모두 이제 박스 제거 옵션이 되는데, 박스 제거 같은 경우는 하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해외 직구를 할 때 피해야 될 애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첫 번째 바로 뭐다? 무거운 애들. 무거운 애들. 뭐 예를 들게 되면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르크루제, 아니면 어, 뭐 로찌, 스타허브에서 나오는 그 주물 라인들 있죠. 주물 라인들 구매를 세트로 하시게 되면은 물건값하고 배송비가 비슷해질 수도 있어요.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배송비가 많이 나오고, 이게 뭐 좀만 떨어져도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파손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게 조금 불안하고, 그 다음에 피해야 될 것 두 번째가 바로 이 부피 큰 애들이에요. 대표적으로 운동화 같은 경우, 신발 같은 경우, 구두 같은 경우는 내용물보다 박스가 상당히 크게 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저렴한 가족들 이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운동화를 구매를 하셨다라면 어떻게? 그죠? 박스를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요 박스 제거 옵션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여러분들 택배 많이 받아보셨죠? 택배에 나오는 그 두꺼운 비닐, 폴리백이라고 하는데, 폴리백에 재포장을 해서 한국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가격대가 이제 뭐 너무 고가의 뭐 운동화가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웬만해서는 이렇게 박스를 제거하셔서 배송비를 한번 낮춰 보시도록 하시죠. 자, 쭉 해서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다음 단계로 이제 넘어가 주게 되면요, 마지막 단계가 나오게 됩니다.
수령인 정보 입력입니다. 스텝 쓰리, 어, 수령인 정보 입력. 한국에서 물건 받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정보를 입력하게 되는데 이거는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뭐 국내에서도 이제 물건 구매하실 때 볼 수 있는 내용들 많이 해보셨던 내용이니까 어, 뭐 구분 개인 사업자 외국인 거의 대부분 여러분들 뭐 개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나 아니다, 난 사업자다 라고 하신다면 뭐 사업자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수령인 정보 이제 뭐 다 연락처 넣어줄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뭐다? 그렇죠. 개인 통관 고유 부호입니다. 개인 통관 고유 부호. 어, 제가 오늘 이 중국 강의에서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세금에서 안내드렸던 내용이죠. 개인 통관 고유 부호 제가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개인 통관 고유 부호는 여러분들 주민등록번호랑 같은 거예요. 바로 어디서 쓰이는? 그렇죠. 관세청에서 만들어진 건데 내가 이제 수출입을 할 때, 거의 뭐 수입을 많이 하시니까 수입을 할 때 쓸 나의 고유 번호가 됩니다. 이거는 한번 만들어지면 못 바꿔요. 만들려면 다시 태어나셔야 돼. 그렇죠? 이거는 이제 주민등록번호처럼, 주민등록번호처럼 한번 부여가 되면은 이게 계속 가는 겁니다. 계속 가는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를 이제 만드는 방법 조금 이따 안내를 해드릴게요. 만드는 방법. 내 고유 번호라는 거예요. 내 고유 번호. 자, 여기서 팁. 자, 중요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여기서 바로 뭐 직구를 좀 해보신 분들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주변에, 제 주변에 실제로 이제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어머니 아니면 이모님, 친척분들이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직구를 못해. 그럼 어떻게? 부탁을 좀 한단 말이에요. 뭐, 나 이거 뭐 좀 사줘, 뭐 좀 사줘 하면은 여기다가 다 어, 우리 친척 어, 이모, 이모 집이다 그러면 이모 이름을 다 써. 이모 이름, 이모 주소 다 써놓고 개인 통관 고유번호는 내 거를 딱 써요. 그럼 어떻게 된다? 통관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뭐 예를 들어 드리면은 우리 이모 운전면허증 들고 내가 운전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통관이 된다, 안 된다? 그렇죠. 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통관번호 내 거 썼으면 수령인 이름에다가 내 이름을 쓰셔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내용들 쫙 다 넣어주시고 배송 신청서 작성하기 이제 눌러주시면은 배송 신청서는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은 타오바오 회원 가입부터 물건 구매 그리고 배송 신청서 작성까지 이 단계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끝으로 제가 바로 뭘 안내해 드린다고 했었죠? 그렇죠. 개인 통관 고유부호를 쉽게 만드는 방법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아직 통관부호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꼭 이 내용을 보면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바일. 여러분들 이제 뭐 스마트폰을 많이 이용하시니까 굳이 뭐 컴퓨터 안 키셔도 바로바로 할 수가 있는데요. 모바일 기기를 이용한 방법, 어, 피 점 커스터머 점 지오 점 케이알 로 접속을 하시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접속하지 마시고 스마트폰 보시면은 포털 사이트들이 있죠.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 개인 통관 고유 부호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주소가 딱 연결된 주소가 바로 뜹니다. 누르고 들어가게 되면은 요런 페이지가 뜰 거예요. 요런 페이지가 뜨면은 이름, 주민등록번호 나오죠. 이름, 주민등록번호 넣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 바로 그 다음에 뭘 물어보냐면은 휴대폰 본인 어, 인증을 합니다. 휴대폰 본인 인증. 여러분들 어, 기존에 뭐 영상 보시는 분들 피씨로 만드셨다면은 원래 뭘 했죠? 뭐가 필요했죠? 그렇죠. 유에스비 하나씩 있는 바로 어, 공인인증서를 넣으셔가지고 개인 본인 인증을 했었어야 되는데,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그렇죠. 휴대폰 본인 인증 서비스로 제 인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편하죠. 자, 본 인증을 하게 된 다음에 넘어가게 되면은 총 여섯 가지 이제 문의들이 있어요. 이러면 요 해당 내용들 쫙쫙쫙 다 채워주시고 바로 만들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 빨간색으로 제가 적어놨죠. 주소를 적으실 때는 바로 어떻게 적으셔야 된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거주하는 주거지랑 등본상에 등록되어 있는 주거지가 다를 수가 있어요. 등본상에 등록되어 있는 주소지를 꼭 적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개인 통관 고유 부호까지 아주 쉽게 만드는 방법 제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